안녕하세요. 여행스토리입니다. 아침에 읽는 시 코너, 오늘의 시는 이설빈 시인의 빨간 호두입니다. 빨간 호두. 너는 말을 그리고 있다. 말머리와 말꼬리는 물론 작은 안장과 휘날리는 갈기까지 그려넣고 있다. 남에게든 자신에게든 내세우기 좋은 것은 그림자야. 나는 말을 접고 있다. 내 말은 겨우 몸통만 알아볼 수 있다. 무릎만한 말을 접으려면 세로로 가슴 높이, 가로로 양팔을 쭉 뻗은 너비만큼의 종이가 필요하다. 남을 펼쳐 들거나 나를 덮어두기에 좋은 것은 그늘이지. 마침내 나는 말의 목을 길게 빼낸다. 너는 길게 하품하며 은박지로 비행기를 접고 있다. 그 무엇이 우리를 새벽까지 말을 그리게 하고 말을 접도록 부추겼는지 이젠 기억나지 않는다. 나는 완성된 말을 세워놓고 한 바퀴 둘러본다. 아무리 봐도 저수지에 흰 개 같은 게. 도와줄까? 됐어. 아무것도 그려넣지 마. 아무것도? 아무것도. 동화책 낭독회. 광대코를 붙인 나는 무대에 말을 세워두고 객석으로 내려와 어슬렁 어슬렁 동화책을 낭독한다. 어느새 너는 내 머리에 올라타서 소곤거린다. 하루가 끝나가도 밤낮으로 숲이 걸어와 나를 빼곡히 에워쌉니다. 광대코가 떨어진다. 객석에 고깔 모자들이 킥킥댄다. 도와줄까? 아무것도. 그려놓지 마. 그래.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푸르게. 너는 은박 비행기를 무대 위로 던진다.
그러나 문득 바로 앞에 조용히 내가 떨어뜨린 광대코를 붙이고 너는 무대로 올라선다. 내 눈치는 아랑곳하지 않고 너는 은박 비행기를 집어들고 은박의 글을 읽기 시작한다. 나보다 큰 소리로. 숲은 볼륨을 높인다. 조용히 기다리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숲의 갈기에 올라탄 무엄한 새를 집어삼킬 듯이 너는 내 말의 머리를 벌리고 은박 비행기를 말머리에 꽂는다. 밝고 빛나는 모습으로 고깔 모자들은 달리는 말의 갈기처럼 일어나 손뼉을 친다. 나를 집어삼킬 듯이 내가 바라던 바로 그 모습으로 내려앉는 빨간 조명에 너는 뿔처럼 강조된다. 내가 두려워하던 바로 그 모습으로.